초아, 공백. 팀워크로 채웠다. AOA. 초심으로 하는 컴백. 다시 새벽 연습을 시작했어요. 정말 연습생 때로 돌아간 것처럼 연습했어요. 초아의 공백. 이를 극복 것이 에이오에이에게는 과제였을 테다. 왕도가 있을까? 연습도 연습하는 수밖에. 그러면서 팀워크가 좋아지고 멤버들과 가족처럼 단단해졌다는 점이 꽤나 고무적이다. 밝은 표정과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특히 인상적이다. 이 같은 분위기는 앨범에 고스란히 담겼다. 그간 섹시하고 성숙했던 이미지와는 달리 밝고 건강한 느낌. 일 년 오 개월 만에 육 인조로 돌아온 에이오에이를 만났다. 에이오에이는 이십팔 일 오후 서울시 광진구 아이이에스 이십사 라이브홀에서 다섯 번째 미니 앨범 빙글뱅글 빙글뱅글 발매를 기념하는 쇼케이스를 개최하고 그간의 근황과 앨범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전했다. 이번 컴백은 Excuse Me, Excuse Me 이후 약 일 년 오 개월 만. 그 사이 초아가 탈퇴해 육 인조가 됐다는 점에서 특히 관심을 받고 있다. 이에 대한 질문과 답변이 초반부터 이어졌다. 멤버 미나는 초아 언니의 목소리에 익숙하겠지만 유나 언니의 비중이 컸다. 멤버들이 다 같이 연습을 통해 잘 채웠다고 생각하고 있다. 여섯 명이 돼 팀워크가 좋아졌다기보다 무대를 어떻게 채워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다. 그 과정에서 대화가 많아졌고 뭉치게 되고 성장하게 된 것 같다고 답했다. 설현 역시 오랜만에 앨범 준비를 다 같이 하는 것이다 보니까 신나게 준비를 했던 것 같다. 을 하면서 했다. 힘들지만 더욱 단단해지고 즐거웠던 것 같다. 연습량이 정말 많았다.
연습생 때처럼 새벽 연습을 다시 시작했다고 덧붙였다. 찬미는 저희가 육 주년을 맞았다. 개개인의 장점을 많이 알게 됐다. 개인의 장점을 부각시킬 수 있도록 무대를 구성했고 매력으로 가득 채웠다. 신인의 마음으로 정말 열심히 연습했다. 공백이 있었지만 다 각자의 활동을 열심히 했다. 다방면으로 활동을 해서 시너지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다고 전하기도. 이번 신곡 빙글뱅글은 에이오에이만의 시원하고 밝은 에너지가 담긴 곡이다. 파티의 계절인 여름에 어울리는 경쾌함이 포인트. 강한 비트 위에 울리는 휘파람 소리와 시원한 기타 소리가 만들어낸 흥겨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 지민은 빙글뱅글은 상큼 발랄한 곡이고 경쾌한 서머 송이다. 우리 에너지를 보시는 분들도 느껴주셨으면 좋겠다고 설명했다. 윤하는 여름에 컴백을 많이 해서 여름하면 에이오에이라고 생각해보시더라. 이번에도 돌아왔다. 이천십팔 년 여름은 빙글뱅글이지라고 각인시켜드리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다. 이미 반응이 좋다고. 설현은 컴백하면서 예능 촬영을 많이 했다. 많은 선배님들이 곡을 듣고 잘 될 것 같다고 말씀해주셨다. 유재석 선배님, 강호동 선배님, 송은이 선배님, 정형돈 선배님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를 전했다. 쟁쟁한 팀들이 컴백해 활동하고 있고 컴백을 예고하는 중. 이에 대한 부담은 없을까? 지민은 선배님들의 무대를 실제로 볼 수 있다는 것이 좋다.
경쟁에 대한 부담보다는 즐겁게 활동하고 싶다는 마음이라고 전했다. 어느덧 데뷔 칠 년 차가 되면서 팀워크가 더욱 단단해졌다는 점도 주목해볼 포인트다. 지민은 이제 정말 오래된 가족, 친구처럼 말을 안 해도 서로를 아는 것 같다. 얼굴만 봐도 표정만 봐도 안다. 우리끼리만 있어도 행복하다. 주제가 없이 대화를 시작해도 이야기를 하다가 연습을 못하는 경우도 있을 정도라고 밝혔다. 멤버들은 그동안 성숙한 노래를 많이 했다. 밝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다. 이 노래 빙글뱅글을 들었을 때 딱 이 노래다 싶었다. 성숙함보다는 우리에게 어울리는 곡을 들려드리게 돼 좋다. 힐을 벗고 운동화를 신었는데 예쁜 안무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다고 바람을 전했다. 목표는 차트 일 위. 지민은 음원 차트 일 위를 하고 싶다. 차트 일 위가 목표다. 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려주셨다. 팬분들과 체육대회를 열고 싶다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설현은 이천십팔 년 여름 하면 에이오에이가 기억될 수 있는 노래가 되고 활동이 됐으면 한다는 바람을 전했다.